자, 안녕하세요. 민버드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를 찍는 건 아니고요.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와 있긴 하지만 공지 영상입니다. 공지 영상을 왜 찍냐 갑자기 제가 한 통 받은 메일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솔직히 이분이 제 본계정을 어떻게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 본계정을 통해 온 메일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제가 메일을 그렇게 확인을 잘 안 해요. 제 유튜브 계정도 그렇고 본계정도 그렇고 그렇게 이메일을 잘 확인을 안 하거든요. 크루 가입 제한도 있었고 뭐 브랜드 콜라보 제의도 있었는데 그 이메일을 못 받습니다. 벌써 몇 개월, 한 5개월 지난 <laughs> 메일들이 그렇게 쌓여 있고요. 솔직히 제가 이 구독자 시청자분이 보내신 메일을 본 거는 정말 우연입니다. 정말로. 그 이메일 아이콘에 떠있는 숫자를 <laughs> 없애려고 들어갔다가 그 이메일을 발견을 했거든요. 시청자분이 보내신 그 이메일에 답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 메일에 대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오래전부터 민버드님 방송을 지켜보던 애청자입니다. 최근 들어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전화가 왔네요. 자, 오래전부터 민버드님 방송을 지켜보던 애청자입니다. 최근 들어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 메일까지 쓰게 되었네요. 최근 들어, 아니 거의 5개월 전부터 마인크래프트 영상만 올리고 계시죠. 물론 민버드님이 그만큼 그 게임에 애정을 갖고 플레이하고 계시다는 뜻이겠지만요. 하지만 민버드님도 아시다시피 민버드님이 예전에 올리신 게리모드 또는 컴퓨터 관련 영상들은 대부분 조회수가 1000, 뭐 5000이 넘어가는 반면에 마인크래프트 관련 영상은 조회수가 세 자릿수를 넘어가지 못하더라고요. 예전 게리모드 같은 경우에는 한국 유튜버 등지에서 민버드님의 강좌 영상이 유일하다시피 했기에 독특하고 새로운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라는 특정 게임에 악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저는 민버드님이 민버드님만의 독특한 컨텐츠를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대충 이런 내용의 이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솔직히 제 채널에 이렇게 애정을 갖고 계신 분이 있을 줄은 그렇게 알지 못했어요. 이렇게 메일까지 보내셨다는 거는 정말 제 채널을 그렇게 아껴주신다는 거잖아요. 제가 요즘에 올리고 있는 영상들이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거는 사실입니다. 옛날보다 꽤 안 나와요. 그래서 저도 좀 걱정입니다. 조회수와 관련해서 저도 좀 걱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분도 마찬가지였나 봐요. 일단은 제가 왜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시작을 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몇 개월 전에 영상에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 2014년 12월쯤에 유튜브 전용 계정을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 아마도 하프라이프 플레이 영상과 마인크래프트 영상 그리고 게리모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이후로 왠지 모르겠는데 게리모드 영상만 쭉 올렸거든요. 게리모드 영상을 한 2년? 3년? 한 2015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5, 6, 7, 한 3년 동안 게리모드 관련된 영상을 올렸어요. 그 영상들을 다 합쳐도 200개, 300개 정도 됐을걸요, 아마도? 지금은 비공개된 영상이 좀 많지만 아무튼 그렇게 많이 올렸다는 거, 게리모드 영상을 많이 올렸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저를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은 저는 처음에 게리모드를 주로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2년, 3년 동안 꾸준히 올려왔던 게리모드를 잠시 쉬고 왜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리고 있느냐, 그 얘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게리모드 영상을 처음 찍어서 올렸을 때 한 몇 년 동안은 정말 제가 올리고 싶어서 올렸던 영상이었습니다. 정말 찍고 싶은 게 넘쳐났었고, 그래가지고 지치지 않고 영상을 만들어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몇 년이 지난 후 거의 구독자 1000명을 넘기고 그때쯤? 1000명을 넘겼을 때쯤에 그때부터 시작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게리모드 영상을 약간 좀 마감에 치여 살듯이 <laughs> 내일은 올려야 되니까 꼭 만들어야지 하면서 억지로 만들었습니다. 정말 찍을 게 없었거든요. 약간 좀 그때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 채널의 첫 번째 슬럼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첫 번째 슬럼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때 꽤 많이 방황을 했어요. 그때 진행을 했던 컨텐츠인 애드온 추천 컨텐츠와 맵 추천 컨텐츠, 그리고 게리모드 강좌 컨텐츠, 조금밖에 하진 않았지만 게리모드 서버 탐방도 있었고요. 정말 많은 게리모드와 관련된 컨텐츠를 꾸준히 연재를 해왔었는데 몇 년 정도 하니까 정말 머릿속에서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될지 나오질 않는 거예요. 정말 뭘 찍어야 되지? 하면서 영상을 찍기 전에 정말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그때 도대체 뭘 해야 되나? 도대체 뭘 찍어야 되지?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뭘 찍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약간 좀 때우기 식으로 애드온 추천 영상을 좀 올렸었던 적이 있어요. 정말로 올릴 게 없다 하면은 애드온 추천 영상으로 때웠었던 적이 있고, 솔직히 그렇게 영상을 때우면서 내가 왜 <laughs> 내가 왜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지? 라는 좀 그런 생각이 들면서 <clears throat> 그렇게 조회수가 만, 10만 그렇게 나오지도 않는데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솔직히 좀 한마디로 그냥 슬럼프가 왔어요. 대체 어떤 영상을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답답하기만 하고, 힘들기만 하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몇 개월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컨텐츠를 해야 내가 이렇게 다시 영상을 만드는 거를 재밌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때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아실 거예요. 제가 좀 많이 방황을 했죠. 어떤 컨텐츠를 올릴까요? 아니면은 뭘 해야 될까? 공지 영상도 많이 올렸었고요. 그때 정말 방황을 많이 해가지고 새로운 게임도 시도를 해보고 스트리밍도 좀 시도를 해보고 그랬었어요, 그때. 근데 정말 저한테 맞는 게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스트리밍도 그렇게 제 성격이랑 맞지도 않았고, 그러다가 발견을 하게 된 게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라는 컨텐츠인데, 일단 지금 당장으로는 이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컨텐츠를 굉장히 만족하고 찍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84화 정도까지 올렸죠. 일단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게리모드 영상에 대한 욕심은 있어요. 그래서 게리모드 컨텐츠를 좀 부활을 시킬까 그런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근데 좀 두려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게리모드 컨텐츠를 하다가 슬럼프 왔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좀 걱정이 많아요. 만약 게리모드 컨텐츠를 시작을 했다가 다시 그 일이 다시 돌아온다면은 어쩌지, 찍을 영상이 없으면 어쩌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한동안 게리모드 컨텐츠를 쉬었던 거고요. 유튜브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은 공감하시겠지만 일단은 영원한 컨텐츠는 없거든요. 항상 슬럼프는 몇 번씩 오는 거고 정말 찍을 영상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도대체 뭘 찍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가 아마도 제 채널의 슬럼프 기간이 아닐까. 일단 지금은 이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통해서 약간씩 슬럼프를 극복을 했는데요. 일단은 아직까지도 <laughs> 게리모드에 대한 욕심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물어볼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게리모드 컨텐츠를 다시 부활시키고 일단은 많진 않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게리모드 컨텐츠를 올리는 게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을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다 그러면은 게리모드 컨텐츠를 다시 부활을 시켜가지고 한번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쯤은 올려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볼 생각이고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 하면은 다시 게리모드 컨텐츠를 부활시켜보는 거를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예전처럼 게리모드 애드온 추천이라든지 뭐 그런 영상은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지금 당장 올라오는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컨텐츠 영상을 보더라 하더라도 약간 좀 저가 <laughs> 설명 중이잖아요. 설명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설명 쪽으로 가면은 제 영상의 색깔이 약간 좀 설명을 하는 사람밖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컨텐츠처럼 조금 자유도가 높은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게리모드에서요. 일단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진 않았지만 약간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이 마인크래프트와 좀 비슷하잖아요. 이런 장치를 만드는 것도 비슷하고 뭐 모드를 만드는 것도 비슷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게리모드에서는 이제 뭐 로봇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거를 구현시켜가지고 <clears throat> 그런 장치들을 한번 구현시키는 컨텐츠를 해보면 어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일단은 게리모드 컨텐츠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욕심은 있었지만 다시 손을 안 대려고 했었던 컨텐츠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원한다면 솔직히 다시 손을 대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때 슬럼프가 왔긴 했지만 솔직히 뭐 인생은 모르는 거잖아요. 게리모드를 하는 게 제 채널의 취지에도 맞는 것 같고 해가지고 한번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I 뭐라고 해야 되냐? 그 무슨 아이콘이 있어요. 거기를 눌러가지고 투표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가 게리모드 컨텐츠를 시작을 하는 게 관심이 있는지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저도 이제 뭐 슬럼프도 다 극복했고 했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new face, 새로운 느낌으로 한번 게리모드 컨텐츠 영상 시즌2죠. 시즌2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니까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그냥 말만 했는데 꽤 녹화 시간이 길어졌네요. 이거 편집하려면 몇 시간 걸리려나? 이번화는 여기서, 아니 이거 아니지. 자, 일단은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은, 내일 이 영상이 올라가는 거구나. 일단은 뭐 이 영상이 올라가는 기준으로 내일 마인크래프트 생존기가 올라갈 거니까요. 뭐 그때 봅시다, 여러분. 그럼 바이.